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로망 6시 퇴근! 그 꿈을 이뤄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보신 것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 멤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C와 드럼 고은호 역의 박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s 츠고 가요 오! 자, 마지막로 저희 밴드의 꽃라고할수 있죠? 1 6시쯤는 6월 29일까지 여기 극장에서 계속되니까 많이 속상해주시고또 다른 친구분들, 가족분들과 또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자, 일상 저희 커튼콜이 끝났습니다. 잠시 안내 멘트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이후 진행되는 앵콜에는 촬영이, 촬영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인사를 하고 나면은, 그래픽 회전 하나, 이제 카메라는 내려놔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야간봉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회장이 하고 나서 이제 여기 꼭뭐 글기가 뜰 거예요. 앵, 앵콜 안내 멘트가. 도 <laughs> <그런 웃음> 아, 되신 거예요? 순 갑자기 브랜드 나 벽이랑 예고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집중하고 들으셨요 어찌됐건 글이 뜨면 그때 이제 불을 하나 씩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자 네. 네. 이상 저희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했습니다